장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. 나이가 들수록 장 건강이 무너지면 면역력도 약해집니다. 그런데 이 음식을 먹으면 장이 깨끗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장기입니다. 장 건강이 나빠지면 소화불량, 변비, 면역력 저하, 심지어 노화까지 빨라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음식을 먹으면 장내 유익균이 늘어나고 장 건강이 좋아집니다. 첫 번째, 요거트 and 발효식품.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소화를 도와줍니다. 두 번째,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. 양배추, 브로콜리, 고구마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은 장을 깨끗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. 세 번째, 견과류 and 올리브 오일. 좋은 지방이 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제 이렇게 실천하세요. 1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요거트 먹기. 2 식사할 때 채소를 먼저 먹고 식이섬유 충분히 섭취하기. 3 트랜스 지방 줄이고 건강한 지방 올리브 오일, 견과류 섭취하기. 장은 건강의 시작입니다. 오늘부터 장 건강을 위한 음식을 챙겨보세요. 작은 습관이 당신의 건강을 바꿉니다. 앞으로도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